최소한의, 네, 최소한의 인원으로라도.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됐고요. 됐고요. 시비 걸지 마세요. 이진숙 위원장님, 음, 방금 말씀하신 말씀 중에서 이 인 이상이라도 빨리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죠.
네, 네.
법 취지가 그렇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어, 정청래 위원장께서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을 기억을 하는데 직접 입법에 동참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지금처럼 두 명으로라도 최소한의, 네, 최소한의 인원으로라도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됐고요. 됐고요. 이진숙 위원장이 말하는 그 법 취지가 아닙니다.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방송통신융합 국회특별위원회 제가 위원이었고 또 방통위 설치법 법안심사 소위 위원이었어요, 제가. 그리고 주로 제가 주도해서 방통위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피티비법도 만들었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합의제 국가기관이에요. 그래서 다섯 명이 합의를 해서 처리해라 라는 것이 입법 취지예요. 당시 법안 소위 속기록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위원장은 여당 추천 인사가 하더라도 부위원장은 반드시 야당 추천 인사로 해라. 근데 부위원장은 법적으로는 하지는 않았지만 속기록에 그런 취지로 하자라고 해서 이 법이 통과된 겁니다. 그래서 합의제 기구라는 것, 것은 오 인 전부가 합의해서 하라는 취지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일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 다섯 명 중에 세 명 이상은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과반수가 오 인 전체가 만장일치하는 게 법의 취지지만 그렇게 안 되면 삼 인 이상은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고 야당 추천 인사가 임명을 안 하고 이런 것은 저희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조항을 안 만들어 놓은 겁니다. 누가 국회에 추천한 것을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고 기간을 끌고 뭉개고 그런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입법 미비를 보완하는 취지예요. 그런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진숙 위원장이 짐작으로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때 법안 소위 속기록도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른 분들 장경태 의원님, 네, 질문하세요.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방통위원장님, 저도 과방위에서 이 상임위 활동한 적이 있어서 방통위 상황을 김효재 직무대행부터 시작해서 이상인, 이동관, 김홍일 위원장까지 인청도 했었는데요.
어, 부디 이제는 탄핵에서 어찌됐건 돌아오신 만큼 좀, 좀 더 겸허하게 방통위 운영을 해주셨다는 요청 말씀드리고요. 제가 위원장님이라고 표현했지 장관이라고 표현하진 않잖아요. 당연히 장관급 인사긴 하시지만, 그러니까 결국 독임제가 아닌 합의제로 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답변서에는 의결 정족수를 이와 같이 타 위원회 및 국회 등도 의결 정족수 이와 같이 엄격히 규정한 사례가 없다라고 했는데 이거 답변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굳이 확인하진 않겠지만 국회법 오십사 조에도 재적의원의 과반의 출석과 과반의 의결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방통위 오 인 합의제 행정기관에서 대통령이 두 명 임명하시죠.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속한 교섭단체 한 명 임명하죠.
네.
대통령이 속하지 않은 교섭단체 이 인 하잖아요.
네.
결국 삼 인이, 그러니까 어찌됐건 합의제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속한 교섭단체 또는 대통령의 어떤 이 여러 가지 정책 결정이 무조건 이 과반을 확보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방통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죠. 법제처가 유권 해석을 내리는 것을 전제로 이렇게 방통위 야당 추천 몫의 방통위, 방통위원을 이렇게까지 막을 줄 몰랐는데, 만약 방통위원 임명하셨으면 제가 이진숙 위원장께서는 야당 추천 한 명과 대통령과 여당이 추천한 삼 인에서 삼 인 출석으로 이 인이 의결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굳이 굳이 임명을 안 해서 대통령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 무력화되고 이 인 추천 의결로 지금 김효재 직무대행부터 계속 의결해가지고 지금 백오십 건이 넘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가지고 지적해 왔던 거고, 그냥 차라리 정상 절차대로 대통령 임명직 두 명, 그다음 여당 추천 한 명, 삼 인으로 의결하시고 이 인은 그래도 의견을 들어, 들어서 방통위의 속기록에도 최소한의 견제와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합의쟁정기관으로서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 삼 인이 출석하라고 한다고 해서 무력화된다라고까지 표현하신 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오 인 중에 야당이 두 명의 방통위원, 야당 추천에 이 두 명의 방통위 반대하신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삼 인이 그대 대신, 대신 대통령 임명직과 여당 추천이 삼 인이 출석하셔서 본인이 세 명이라도 출석하셔서 의결하시라는 겁니다. 그 정도의 의견인데 이것 자 저희가 정족수를 지금 의결 정족수 사 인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천 의사정족수는 규정되어 있지 않고 방송통신위원회 설치법에 의결 정족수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장 의원님 말씀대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후에 계속해서 이 인 체제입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이 인 체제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국민의힘 추천으로 상임위원으로 추천이 됐지만 민주당이 저를 본회의 표결을 거부를 해서 제가 구 개월 구 일 동안 기다리다가 무산이 됐습니다.
자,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그래서 어, 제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삼 인을 좀 추천을 해 주십시오. 예.
잠깐만요. 자, 장경태 의원님도 장경태 의원님도 이진숙 위원장님도 자가 발언 끊겠습니다.
예, 예, 어렵습니다. 예.
답변을 들으라니요. 들으면 좋죠. 질의 답변 포함 삼 분입니다. 위원장이 운영하는 거예요. 질의 답변 포함해서 삼 분이라고요. 자, 그거는 위원장 재량 사항이니까 시비 걸지 마세요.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제 재량이라고요. 자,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은 여기 지금 무슨 발표하러 나온 게 아니에요. 의원들이 질의하는 것에 대해서 답변하게 돼 있고요. 특별하게 발언하실 내용이 있다면 그건 위원장한테 허락을 받고 얘기하는 거예요. 질의 답변과 관계없이.
제가 그럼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셨어요? 지금 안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겨울 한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겨울 한파가 계속되면 피해가 커지고 한파에 필요한 물자나 관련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한파로 인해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한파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겨울 한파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